안녕하세요. 일본판 냥코대전쟁 콜라보 이벤트 냥코대전쟁 X Fate stay night 헤븐즈 필 어, 콜라보네요. 오늘 시월 삼십일일 어, 열한 시부터 시작해서 지금도 하고 있는 어, Fate stay night 헤븐즈 필 시월 중반에 극장판이 나오고 시월 말일에 어, 이거 냥코랑 콜라보를 개최했습니다. 원래 제가 일본판 쪽은 콜라보를 잘 안 하는데 아, Fate stay night는 좀 놓치기가 좀 그렇네요. 아, 그냥 뭐 간, 영상으로 간직하는 마음으로 이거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Fate stay night 어, 헤븐즈 필. 어, 일단은 뭐 일본어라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 세이버, 이 세이버 울트라 슈퍼 레어는 어, 삼 단 진화, 어, 무지개 계단의 열매 세 개를 먹으면은 어, 삼 단 진화, 어, 어, 반전화된 모습으로 삼 단 할 수 있다네요. 다른 애들은 뭐, 어, 삼 단 넣고, 어, 만능, 만능 능력들 가지고 있네요. 어, 아마 이, 제 기억으로는 이 랜서가 백 퍼센트 배리어 브레이커를 가지고 있고요. 어, 기가메시가, 어, 길가메시가, 어, 여기 울트라 슈퍼 레어 중에서 좋은 울트라라고, 어, 평은 받, 받는 것 같네요. 그리고 레어, 어, 그리고, 어, 스테이지 클리어로 에미야 씨로 획득. 음, 그리고 이거 요일마다, 어, 달라요. 월요일은 세이버, 화요일은 랜서, 어, 수요일은 아처, 목요일은 라이더, 금요일은, 어, 대격전, 어, 길가메시, 어, 출석본, 어, 추석 이벤트로, 어, 캐릭터 및 아이템 획득. 그렇습니다. 네, 뭐 그렇고요. 음, 어우, 냥코가 에미오, 에미야 씨로, 어, 어, 되었네요. 자, 보면은 제가 미리 뽑긴 했는데 아직 울트라 슈퍼레어는 못, 못 건졌어요. 음, 못 건졌고 레어, 어, 레어만 못, 어, 레어 두 마리밖에 못 얻었어요. 저 사쿠라 옷 입은 냥코와 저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냥코를 얻었습니다. 음, 보시면은 뭐 일단은 그 시월 말일에 주기로 했던 그 사쿠라는 줬습니다. 마토 사쿠라? 어, 여기 있다. 마토 사쿠라. 음, 얘 능력이 크리티컬이래요. 음. 자, 제가 일본어는 못 읽기 때문에, 어, 자, 일단은, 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이게 시간이 있어요. 그 요일마다 나오긴 한데 시간이, 어, 제가 좀 타이밍 좀 잘못 잡았는데, 음, 어, 여기 있다. 일곱 시에서 아홉 시에 출연하고 열두 시에서 열네 시, 오후 두 시죠. 음. 그리고 다섯 시에서 일곱 시까지, 아홉 시에서 열한 시까지 이렇게 교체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네 번 교체한다고 보시면 돼요. 두 시간 동안. 자, 일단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음, 그 격, 요일마다 나오는 격전은 조금 어렵진 않고 아직까지는. 자, 일단은, 어, 영상, 어, 스테이지는 보여드리기 때문에, 음, 이렇게 갈게요. 음. 보상은 뭐 경험치 육만. 아, 모르겠네요. 저 아이템 몰라요. 아이템은 안 읽도록. 일단 뭐 보상은 이렇다. 음. 자, 이거는 그냥 광기리만 뽑으셔도 그냥 스테이지 쉽게 클리어한다는 사실. 보스가 없기 때문이죠. 나오려나? 뭐. 아니, 근데 너무 이, 어, 콜라보 스테이지는 좀 쉬워가지고. 음. 그리고 그 제가 격전 이벤트 좀, 좀 해봤는데, 뭐 경험치, 어, 뭐 그 요일 스테이지 아시죠? 요일 그 초상급. 어우, 린, Hello. 그래도 잘가. 어, 린 나오고요. 음, 그, 그 뭐지? 어, 그 격전 그 캐릭터가 나오잖아요. 그게 그 마지막 스테이지가 두, 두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두 번째 스테이지가 경험치가 십만 이상 정도 주고, 음, 그리고 두 번 이상 클리어, 뭐 아이템 주는 것 같네요. 도령 주, 준 걸로 알고 있는데 제 기억으로는. 음. 제가 좀 더 알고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리야 안녕. 강원도로 끝내줄게. Get out boy me. 불쌍한 것. 아, 그래. 아, 이건 너무 양악한 것 같은 느낌이니까, 어, 조금 차분하게 가볼까요? 음. 얘네들 빼고 콜라보니까 아직 모르겠지만 <laughs> 이거 레어라도 써야죠. <laughs> 콜라보에서 얻은 애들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너무 빨리 끝내는 것 같아서. 음. 아, 제발 뽑기에서 ultra super rare 나오게 해주십시오. 자, 여기서부터 좀, 어, 아주 느긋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끝내면 재미없어요.
자, 오, 라인이 짧아요. 음, 에미야 시노는 항상 성, 성이 있습니다. 이리아가 성이 있는데. 아, 어쨌든 뭐 극장판, 어, 꼭 헤븐즈 필 보고 싶, 보고 싶긴 해요. 어, 뭐 제대로 안 맞긴 했지만 어쨌든 뭐. 자, 뭐, 에이, 어, 마토 사쿠라, 마토 사쿠라 보고. 음. 아, 좀 공격, 얘들아, 좀 공격하게. 오, 싸다구. 음, 천육백 정도 되는 걸 알고 있는데 공격력이. 얘네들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어, 이리야. 야, 이리야. 짝퉁 나왔다. 짝퉁 냥코 나왔다. 야, 와봐. 안녕? 찹. 아우, 아, 아파. 끝났어, 씨. 어우, 아파라. 음, 케이오. 좋아요. 얍. 어우, 린. Hello. 아, 근데 시간이 없어. 마지막 스테이지에 집중해야겠네요. 아이고, 동기어진 실패. 음, 침착하게, 차분하게. 어, 뭐 어렵진 않으니까. 음, 계속하도록 할까요? 음흠, 역시 헤븐즈 필은 최고. 어, 어, 이거는 배경이 그거 이리아 성 같네요. 이리아 성. 어, 두드리 무서워요. 그러면은 차 마토 사쿠라 크리티컬. 메-, 메탈 스테이지에 한번 재미로 가-, 가져가 볼까? 십 퍼센트면은 약간 높나? 얍, 린, 이리야, 너의 패기를 보여줘. 얍. 아, 약해. 안돼, 약해. 아, 진짜 헤븐즈 필. 아, 그냥 흑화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게 흑화, 그 헤븐즈 필에 그 흑화 나온다고 하는데, 하, 아이고, 안돼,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안 돼. 어, 끝냈고요. 아니, 이리야. 난 이리야. 이, 에, 자비 좀. 이리야, 자비 좀. 자비 좀. 자비. 어, 어, 한 방에 끝났어. 어, 위험할 뻔했어. 어우.
아슬아슬했어요. 아, 성공했고요. 자, 뭐 그렇다는 겁니다. 음, 음. 자, 뭐 일단 제가 따로따로 어, 계속 어, 여, 녹화는 아니지만 계속 rare 티켓을 계속 여기다가 퍼부어서 저 ultra super rare가 나오면은 어, 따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Fate stay night 헤븐즈 필 극장판 콜라보였습니다. 꼭 여러분들도 이거 Fate stay night 헤븐즈 필 극장판 보시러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